어서 들어와 띠롱이. 어디 갔다 와? 응? 아가 먹으라고 따로 붙여놓은 우리 세나가 먼저 먹네. 아가 저 속으로 숨었구만. 그래서 박스 하나 저기다가 쬐깐는 아가가 딱 들어갈 수 있는 구멍 하나 내서 택배 박스 하나 해놨네. 오늘 아침 우리 마당 식구들도 이 아들밖에 없네. 우리 둘이도 금방 있었는데 어디로 숨었나 안 나오고. 지금 엄마가 잘 키웠다고 해야 되나. 사람만 보면 피하는 거. 우리 둘이 세나. 거울공주, 시루, 크림이, 단풍이, 순덕이 다 나가보고 이 새벽이었구만. 자, 대파 잘 살겠다. 비가 듬뿍 와서. 저 틈새다 똥 싸는 거 봐봐. 쪽파 심어놨는데. 쪽파는 그새 싹 나고. 아, 저기 바깥에 또 누가 한 양반 오신다. 대문 밖에. 여우 아버진가 여우인가. 여우는 들어왔는데? 똘망아. 아니 또라. 아가도 나와서 밥을 좀 먹으면 좋겠는데 새벽에 내가 안 볼 때 먹었나. 음, 여우 아버지구만. 어서 오시오. 요새는 아침 저녁으로 밥 먹으러 오네. 여우 아버지. 여우야, 너가 아버지 오셨다. 또라, 너가 할아버지야. 응?
점잖은 양반. 처음에는 치즈 아내랑 둘이 번갈아 가면서 왔는데 치즈 아내는 죽었는가 일 년째 안 보이는 것 같아. 어디로 사라졌는가. 저 건너 건너 집에 산다겠는데. 여우 언니도 저거 배수로 속에서 살다가 우리 집에 온 지가 지금 햇수로 삼 년째구만. 근데 언니는 나간 지가 몇 개월 돼서 아직 안 와. 얼굴만 삼 일 보여주고. 할아버지한테 밥을 다 양보하구만. 여기에 지네 들었단게 손가락만한 거요. 어저께 방으로 들어온 거예요. 파리약으로 잡았어. 집게 찝어갖고 포도씨 집어였다. 무서워서 잠을 못 잤다. 또 요것들은 암수가 다닌다. 그니까 무서워가지고. 날이 구니까 아무래도 방문 앞에 들어오려고 그랬던 것 같아. 아, 우리 아경이 나와서 밥 먹으면 좋겠는데 저거 꼬냥이 집 위로 들어가서 숨었는데. 어, 우리 거기서 나와? 우리야. 너그 할아버지 왔다, 할아버지. <laughs> 밥 먹고 놀고 있어. 아이고, 우리 둘이도 내려왔어. 둘이야. 아이고, 세상에. 나도 들어가서 방 식구 챙기고 한술 뜨고 또 출근하고 이따 또 오후에 보자. 퇴근해서 보자. 잉?